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전기기기의 충격 전압 시험 시 사용하는 표준 충격파형은 정답 1번 1.2 곱하기 50 microsec. 심실세동 전류란 정답 2번 치사적 전류. 지구를 고립한 지구도체라 생각하고 1쿨롱의 전하가 대전되었다면 지구 표면의 전위는 대략 몇 볼트인가? 단 지구의 반경은 6367km이다. 정답 1번 1414V. 감전사고로 인한 적격사의 메커니즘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내장 파열에 의한 소화기계통의 기능상실. 조명기구를 사용함에 따라 작업면의 조도가 점차적으로 감소되어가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2번 조명기구에 붙은 먼지, 오물 반사면의 변질에 의한 광속 흡수율 감소. 정전작업 시 정전시킨 전로에 잔류전하를 방전할 필요가 있다. 전원 차단 이후에도 잔류전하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가장 낮은 것은 정답 1번 방전 코일. 이동식 전기기기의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가장 적정한 시설은 정답 1번 접지설비. 인체의 피부 전기저항은 여러 가지의 제반 조건에 의해서 변화를 일으키는데 제반 조건으로서 가장 가까운 것은 정답 3번 인가전압의 크기. 자동차가 통행하는 도로에서 고압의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으로 시설할 때 사용되는 전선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 4번 combine duct cable. 산업안전보건법에는 보호구를 사용 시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토록 하고 있다. 다음 중 안전인증 대상이 아닌 것은 정답 2번 고무장화. 감전사고로 인한 호흡정지 시 구강대 구강법에 의한 인공호흡의 매분 회수화 시간은 어느 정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가? 정답 2번 매분 12에서 15회 30분 이상. 누전차 단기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전력 퓨즈. 1쿨롱을 갖는 두 개의 전하가 공기 중에서 1m의 거리에 있을 때 이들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력은 정답 4번 9 곱하기 12 구승 뉴턴. 고장전류와 같은 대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정답 1번 차단기 CB. 금속재 외함을 가지는 기계기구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에 지락이 발생했을 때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누전 차단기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대지전압이 150V를 초과하는 전동기계기구를 시설하는 경우. 전기화재의 경로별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저전압. 내압 방폭구조는 다음 중 어느 경우에 가장 가까운가? 정답 2번 점화원의 방폭적 격리.
인입 개폐기를 개방하지 않고 전등용 변압기 1차 측 COS만 개방 후 전등용 변압기 접속용 볼트 작업 중 동력용 COS에 접촉 사망한 사고에 대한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전등용 변압기 2차 측 COS 미개방. 인체 통전으로 인한 전격의 정도를 정함에 있어 그 인자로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전압의 크기. 다음 중 가연성 물질과 산화성 고체가 혼합하고 있을 때 연소에 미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최소 점화에너지가 감소하며 폭발의 위험성이 증가한다. 다음 중 전기화재의 종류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3번 C급. 사업주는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한 설비에 대해서는 과압에 따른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안전밸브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다음 중 이에 해당하는 설비가 아닌 것은 정답 1번 원심펌프. 니트로셀룰로오스의 취급 및 저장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물과 격렬히 반응하여 폭발함으로 습기를 제거하고 건조 상태를 유지한다. 위험물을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정한 기준량 이상으로 제조하거나 취급하는 설비로서 특수화학설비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1번 가열시켜주는 물질의 온도가 가열되는 위험물질의 분해 온도보다 높은 상태에서 운전되는 설비. 폭발에 관한 용어 중 분리부가 의미하는 것은 정답 4번 비등액 팽창증기 폭발. 다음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은 정답 1번 CS2 이황화탄소. 아세틸렌 압축 시 사용되는 희석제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산소. 수분을 함유하는 에탄올에서 순수한 에탄올을 얻기 위해 벤젠과 같은 물질을 첨가하여 수분을 제거하는 증류 방법은 정답 1번 공기증류. 다음 중 벤젠의 공기 중 폭발하한계 값에 가장 가까운 것은 정답 2번 1.5. 다음 중 퍼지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가열퍼지. 공업용 용기의 몸체 도색으로 가스명과 도색명의 연결이 옳은 것은 정답 3번 수소 주황색. 다음 중 분말 소화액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4번 제1인산 암모늄. 다음 중 분진 폭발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입자의 표면적이 작을 때. 다음 중 폭발 또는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건조설비의 구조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위험물 건조설비는 상부를 무거운 재료로 만들고 폭발구를 설치할 것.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에 의한 위험물의 분류 중 제1류 위험물에 속하는 것은 정답 1번 염소산 염류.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위험물질의 종류에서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2번 아조화합물.
다음 중 축류식 압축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프로펠러의 회전에 의한 추진력에 의해 기체를 압송하는 방식이다. 차량계 건설 기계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에 그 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짐으로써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조치하여야 할 사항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2번 작업반경 유지. 유해위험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공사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4번 교량의 전체 길이가 40m 이상인 교량공사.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 및 사용기준에 따른 안전관리비의 개인보호구 및 안전장구 구입비 항목에서 안전관리비로 사용이 가능한 경우는 정답 2번 혹한 혹서의 장기간 노출로 인해 건강장애를 일으킬 우려가 있는 경우 특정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기능성 보호장구. 지반에서 나타나는 보일링 현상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정답 1번 굴착부와 배면부의 지하수위의 수두차. 강풍이 불어올 때 타워크레인의 운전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순간풍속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순간풍속이 초당 15m 초과. 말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에 지주부재와 수평면의 기울기는 최대 몇 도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75도. 추락의 위험이 있는 개구부에 대한 방호조치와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한다. 가설 통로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경사가 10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터널 지보공을 조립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 조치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목재의 터널 지보공은 그 터널 지보공의 각 부재에 작용하는 긴압 정도를 체크하여 그 정도가 최대한 차이 나도록 한다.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안전에 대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진동기를 가능한 한 많이 사용할수록 거푸집에 작용하는 측압상 안전하다. 개착식 흙막 이벽의 계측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내공변위 측정. 강관틀 비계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 준수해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주틀 간의 교차 가세를 설치하고 최상층 및 10층 이내마다 수평재를 설치할 것. 철골 기둥, 빔 및 트러스 등의 철골 구조물을 일체화 또는 지상에서 조립하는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정답 1번 고소작업의 감소.
흙의 간극비를 나타낸 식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공기 플러스 물의 체적 나누기 흙의 체적. 부두 암벽 등 하역 작업을 하는 장소에서 부두 또는 암벽의 선을 따라 통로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폭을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2번 90cm. 취급 운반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곡선 운반을 할 것. 사면 보호공법 중 구조물에 의한 보호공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식생 구멍공. 구독, 좋아요.